나눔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논쟁과 이어지는 말씀으로 주어지는 포도원 농부 비유의 말씀입니다. 바로 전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 청결 사건으로 예루살렘에 한바탕 소동이 있었죠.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대제사장과 서기관, 장로들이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예수님에게 다가와서 도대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행했는가 하고 시비를 걸어옵니다. 예수님과 유대 종교 지도자들 사이에 이제 아주 첨예하고 날카로운 대립각이 세워지고 있지요. 그들 입장에서는 성전을 중심으로 한 자기들의 이익 기반에 심각한 타격을 받은 데다가 예수님께서 그곳에서 가르치시니 백성들의 마음이 예수님께로 쏠리고 있는 것도 보기 싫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자신들의 영역에 침범을 받고 있다고 위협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이르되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느냐? 누가 이런 일할 권위를 주었느냐? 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논쟁을 걸어오는 것은 토론을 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을 제거할 명분을 찾기 위해서였죠. 이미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8절에 보면요. 그들이 예수께 던진 예수님의 권위에 대한 질문은 함정이 있는 질문이었죠. 사실 그들은 자신들이 지니고 있는 그 권위가 하나님께로 받은 신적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부여하지 않은 권위를 가지고 성전에서 소동을 벌였다면 예수님은 무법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질문에 직접적인 답을 하시지 않으시죠. 오히려 그들에게 요한의 세례가 어디로부터냐라고 질문을 던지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에게 물으리니 대답하라. 그리하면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르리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내게 대답하라. 예수님의 던진 요한의 세례에 대한 질문, 하늘로부터인가 사람으로부터인가 둘 중에 하나를 대답하라는 질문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은 이 질문에 대해서 하늘도 사람도 어느 쪽도 택하기 힘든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집니다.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니 그러면 사람으로부터라 할까 하였으나 모든 사람이 요한을 참 선지자로 여김으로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하는지라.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우리가 알지 못하노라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그들은 예수님이 던진 질문에 대해 모른다고 대답함으로써 위기를 모면하려 합니다. 요한의 물세례는 성전에서의 제사 없이도 죄용서를 받게 한 세례가 아니었습니까? 요한의 권위가 하늘로부터 온 것이라고 인정하게 된다면 성전 제사 없이도 죄용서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예수님의 권세도 사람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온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게 됩니다. 예수님의 권세는 하늘의 권세를 받았던 그 세례 요한이 인정한 권세가 아닙니까? 그들은 인정할 수도 또 부정할 수도 없는 처지에 놓입니다. 만일 요한의 권세를 부정하게 된다면 민심이 그들로부터 이반하게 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들이 백성들을 두려워하였다 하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대답을 회피합니다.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쪽으로 대답해도 자신들에게 유리한 것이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들은 진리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진실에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직 그들의 관심사는 자신들의 이익이었고, 오직 그들의 관심사는 자신들의 그 기득권을 유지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종교 지도자들의 영적 상태요 수준이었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성전에서 가르치던 백성들에게 포도원의 비유를 들려주십니다. 이 비유는 악한 소작인의 비유라고 불리기도 합니다. 그 내용은 대략 이렇죠. 포도원 주인이 포도원을 세로 주고 타국으로 출타를 합니다. 때가 되어서 주인은 포도원의 세를 받기 위해서 종을 보냅니다. 그러나 소작인들은 세를 지불하는 대신에 종을 때려서 보내죠. 그래서 다른 종을 보냅니다. 또 때려서 보냅니다. 또 다시 보냅니다. 또 그렇게 합니다. 포도원 주인은 고민 고민하다가 이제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을 보내기로 합니다. 만일 종이 아니라 아들을 보낸다면 혹 존대하지 않을까 기대해서입니다. 그러나 농부들은 상속자를 죽이면 포도원을 자기들 것이 될 것이라고 아예 그 아들을 죽여버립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주인이 돌아와서 악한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맡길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포도원 주인이 어떻게 하겠느냐? 와서 그 농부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들에게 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비유는 하나님께 신실하지 못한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을 겨냥한 비유였습니다. 예수님은 백성들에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이 악한 일이요 그 결과는 비극적인 일이 될 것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비유를 옆에서 듣고 있던 서기관과 대제사장들은 이것이 자신을 향한 말씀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합니다. 그들이 예수의 이 비유를 자기들을 가리켜 하신 말씀인 줄 알고 잡고자 하되 무리를 두려워하여 예수를 두고 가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주인을 배반하는 반역의 역사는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가 아닙니까? 예루살렘은 하나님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는 선지자들의 무덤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바로 악한 농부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반역의 역사를 반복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이스라엘의 역사는 하나님의 인내의 역사였습니다. 이 반역의 역사는 반드시 끊어져야 할 역사이지만 지금도 멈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이 보내신 그 아들마저도 죽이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시편 118편의 말씀을 인용하여 말씀합니다. 너희가 성경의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놀랍도다 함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포도원이요 포도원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마지막 사랑의 표현은 아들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분신을 보내는 것은 곧 자기를 보내는 것과 같지 않습니까? 아들의 권위만큼은 인정해 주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농부들은 죽여버립니다. 하나님을 죽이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자신들의 포도원의 주인과 상관없는 존재임을 입증하는 행동이죠. 하나님과 상관없이 자신들의 유익만을 위해 존재하는 자들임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건축자들에게 버림받은 돌이지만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모퉁이 돌은 기초석이요 기준석입니다. 이 돌을 기준으로 두 벽이 연결되고 이 돌을 기준으로 새 집이 지어지는 것입니다. 이 비유의 말씀에는 예수님이 유대인들의 배척을 받고 죽음에 넘겨진 이유가 담겨 있죠. 그리고 그 악한 반응에 대한 반전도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을 죽인 예루살렘의 종교 지도자들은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 새로운 하나님 나라, 하나님 공동체의 기초석이, 새로운 집이, 새로운 나라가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유대인의 울타리를 넘어서 그 포도원을 이방과 온 세상으로 확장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종들에게 포도원의 소작을 맡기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포도원을 이스라엘에게 일터로 주셨죠. 악한 소작인들은 자신의 역할을 잘 감당하지 못했습니다. 신실하지 못했고 성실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포도원을 자신들의 소유로 삼으려는 악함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 악함은 보내신 아들을 죽이는 자리까지 갑니다. 맡겨진 포도원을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내 소유권을 주장할 때에 이런 잘못이 발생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모두 주님의 소작농들이요 청지기들이 아닙니까?
소작의 소명, 청지기의 소명을 주신 이의 뜻대로 내 삶으로 잘 섬겨야 하겠습니다. 그것을 내 것이라 생각하고 내 것이라 주장할 때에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신실함과 성실함으로 이루어 가야 하는 그 소작군의 사명이 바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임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